어, 성도님들, 사람은 누구나 다 크고 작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학생이나 직장인이나 주부나 뭐 어, 누구라도 어, 자신의 인생 설계를 쫙 생각해 놓고 거기에 따라 이제 맞게 플랜을 쫙쫙 세워놓죠. 그리고 조금 더 꼼꼼한 사람들은 정말 연단위 계획을 세우고요. 또 이를 위해서 이 연단위 계획을 이루기 위한 월간 계획도 세우고요. 그리고 이 월간 계획을 세우기 위한 하루의 실천 사항들도 쫙 세웁니다. 그렇게 해서 그 하루를 지키다 보면 한 달이 되고, 한 달을 지키다 보면 일 년이 되고, 일 년이 지키다 보면 십 년이 되고, 어, 이렇게 어, 자기의 계획들을 이뤄가죠. 어, 근데 성도님들, 세월이 지난 후에 돌아보면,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그때 세워놓은 그 계획들, 뜻한 것들 다 잘 이루어집니까? 네. <laughs> 고개를 절레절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잘 아시겠지만 우리 인생은 계획하고 마음먹은 대로 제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 물론 우리의 의지가 약한 것도 있지만 작심삼일이라고 중요한 건 우리 인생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너무 자주 너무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냥 간단히 예를 들면 어, 건강의 문제를 생, 건강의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그냥 내 인생의 몇 달 혹은 몇 년의 계획이 갑자기 사라, 시간이란 자체가 사라져 버립니다. 건강에만 신경을 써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건강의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내가 계획한 것들, 뭐 꿈꾸는 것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선 건강해야지. 그러니까 순간 그만큼이 싹 사라지는 겁니다. 또는 뭐, 어, 뭐 어떤 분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뭐 재테크를 꿈꿔서 내가 언젠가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했는데 갑자기 내가 의, 전혀 의도하지 않은 뭐 세계 경제가 저렇게 돼가지고 막 흔들흔들한다, 뭐 격동의 소용돌이 속에 들어갔다. 그러면 제가 세워놓은 그 세부적인 경제적인 목표 하나도 소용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어, 우리가 살면서 이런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그것도 나와 상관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잠언 기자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데요. 자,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고 생각이 많으나 이를 이루시고 결론 짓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자, 이 말씀에서 보시듯이 마음은 우리의 일을 경영하는 주체입니다. 즉 우리 자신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는 마음으로 수많은 계획을 세우고 또 마음으로 수많은 사, 일들을 이제 플랜을 세우죠. 사업체도 경영하고 뭐 가정에 대한 것도 계획하고 자신에 대한 것도 계획하고 합니다. 그리고 계획대로 될 것이다 라고 스스로 마음속에 생각하기 하기 때문에 어, 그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마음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또 하는 일에 응답해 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이 잠언은요, 그런다고 허무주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잘못 생각하면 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니까 우리 같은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이루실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기도도 아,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까, 제가 지난 주일 설교에 하나님이 다 우리 무릎이 닿기도 전에 다 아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다 아시니까 그럼 나 기도 안 하면 되겠네. 아닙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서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일을 다 이룰지라도 너희 나에게 간구하라. 어, 이 이루어지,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라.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아, 그럼 하나님 다 이루실 거니까 뭐 내가 굳이 뭐 계획 세우고 갈 거 있냐, 그럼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이런 허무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일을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의 결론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잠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계획하는 것, 말하는 것, 경영하는 것, 기도하는 것을 결국 그걸 다 이루는 열쇠를 쥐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생각과 경영을 이루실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아니, 다 똑같이 계획하고 생각하는데 누구는 이루어주시고 누구는 안 이루어주신다? 자, 어떤 사람 걸 이루어주실까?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자, 성도님들, 여기서 감찰하신다라는 말이 타칸이라는 히브리어인데요. 타칸은 저울로 달아보다라는 뜻입니다. 저울로 달아보다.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야, 나는 내가 지금 완벽한 계획을 세웠다. 그리고 내가 정말 내가 이거 보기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 그 깊은 곳을 저울로 달아보신다는 겁니다. 그 계획의 이면에 뭐가 있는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깊은 곳까지 가서 하나님이 그걸 저울로 달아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의 마음이 올라갈 때, 하나님의 그 공의라는 저울에 우리의 행위와 계획들이 탁 달아 올려졌을 때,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는 만족시킬 수 있을까?
이 문제는 우리가 매일같이 스스로 점검하고 돌아봐야 합니다. 어, 성도님들, 하나님은 행동에 앞서 우리의 마음속 중심을 달아보시고 살펴보시고 정말 불꽃 같은 눈동자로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의 심령이나 우리의 중심이 합당하지 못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에, 우리의 말에 응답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획하는 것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 생각에는 깨끗하고 문제없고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 보실 때 문제가 있거나 혹은 정직하지 못한 계획이라면 그 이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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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면 결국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얼마나 뭐 화려한 계획을 세우고 있느냐, 혹은 내가 얼마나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있느냐, 이건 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저울에 딱 달려 올라갔을 때, 그때 그 저울의 합격점을 받아야만 이것이 시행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눈으로, 정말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고 하나님의 그 공의의 저울로 우리의 인생을 딱 달아보신 후에 문제없다라고 하실 때 우리가 세운 계획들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자, 여기에 우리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방법이 하나 나오죠. 그게 뭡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근데 이 맡기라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갈랄입니다. 갈랄. 이 뜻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굴려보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 근데 갈랄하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지명, 이스라엘 지명 중에 떠오르는 게 없으십니까? 길갈. 길갈이 뭐한테 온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자, 길갈이 어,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넌 후에, 아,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세례, 아, 자, 세례를, 할례를 받은 곳, 수치가 굴러가다, 길갈, 예, 굴러가다. 아, 이 길갈이란 말이 갈랄에서 나온 말입니다. 갈랄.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세운 계획들, 즉 생각하고 꿈꾸고 있는 것들을 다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가 경영하는 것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다 굴려버리라. 굴려버리라. 여호와께 맡기라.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그냥 굴려버리라는 겁니다. 이 말을 하나님께 맡기라, 이렇게 뜻, 뜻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 성도님들 머릿속에 그림 한번 그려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막 무거운 짐을 메고 엄청 힘겹게 이 비탈길을 정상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기 지금 뒤에 지고 있는 이 짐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막 어떻게든 끙끙거리며 올라가는 겁니다. 얼마나 힘겨울까요? 얼마나 힘들까요? 그러니 아래에서 딱 보고 있던 분이, 야, 짐은 나한테 던지고 넌 그냥 몸만 올라가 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넌 편안히 그 길을 가라. 짐은 그냥 나한테 던져놓으면 내가 들고 같이 올라가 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밑에서 외쳐도 그 사람이 이걸 어떻게 다른 사람을 줘 이러고 이걸 끝까지 들고 올라가고 끙끙거리며 올라간다. 자, 성도님들, 참 미련하죠. 뒤에 있는 힘 좋은 사람이 그냥 놓고 가. 그러면 내가 짊어지고 내가 같이 올라가 줄게. 넌 그냥 정상을 향해 가! 라고 하는데 그 짐을 내가 다 짊어지고 어떻게든 내가 하겠다고 하... 에이, 이 새벽에 너무 제가 힘을 줘 죄송합니다. <laughs> 그 짐지고 그 계획한 정상까지 절대 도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중간에 쓰러지고 말 겁니다. 힘에 겨워 엎어지고 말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언제든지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다. 네가 경영하는 것들을 나에게 맡기라. 굴려버려라. 그럼 내가 받아줄게. 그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들 하나님께 굴려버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받아주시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평안히 순조롭게 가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를 딱 달아보고 나서 그게 합격점을 받으면 그 다음은 뭐 해야 됩니까? 굴려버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정상까지 평안히 간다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내가 그 짐을 지고 가야만 문제가 자꾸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착각입니다. 성도님들, 반대입니다. 하나님께 굴려야만 계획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짊어지고 있어야 될 것 같지만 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기도에 말에 응답하시는지, 또 어떤 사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마음의 경영을 이루어 주시는지를 우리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셔서 그 행위를 저울에 달아보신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깨끗하고 순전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보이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염려, 걱정, 근심은 다 굴려버리시고, 아, 그건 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가시도록 하시고 우리는 평안히 그 정상을 향해 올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